유튜브 친구들 안녕. 원피스 피규어를 소개하는 원피소입니다. 오늘은 로그박스 마지막 시리즈인 6탄 각각의 성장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성장편은 어인섬편의 연장선상에 있는 시리즈로 루피를 비롯 밀짚모자 일당이 2년의 세월에 걸쳐 각각 새롭게 익힌 기술의 한 장면을 재현하였습니다. 다만 6종으로 구성된 탓에 나미와 로빈, 상디는 빠져있는 게 아쉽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피가 호디에게 레드호크를 정렬하는 장면입니다. 다음은 조로가 연옥 도깨비 참수로 킬러 효조를 베어버리는 장면입니다. 다음은 우솝이 녹색성 임팩트 울프 기술로 두더지 상어인 달마를 격퇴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거대한 몬스터인 럼버볼로 변신한 초파가 발굽 팔매 기술로 망치상어 도슨의 얼굴을 때려서 날려버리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프랑키가 라디칼 빔으로 오징어 이카로스를 날려버리는 장면입니다. 이번에는 브록이 콧노래 눈보라 배기 기술로 투명인간 제오를 베어버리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크릿은 전투 후 피를 많이 흘려서 의식을 잃은 루피에게 수혈을 해주는 징베와 기뻐하는 루피의 웃는 장면을 재현하였습니다. 초파와 로빈이 옆에서 돕고 있고 루피가 마지막에 징베에게 내 동료가 되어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 함께 전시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로그박스 6탄 각각의 성장편을 소개해드렸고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 잊지 말고 꾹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 피규어 영상도 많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